이거 어렵네.
<laughs> 깻잎 논쟁 알죠?
만약 여자친구가 있으면 내 여자친구가 내 친구의 깻잎을 떼준다고? 가능.
가능?
왜? 그게 뭐가 어때서?
밥에 올려주면요?
뭐 맛있게 먹는 거지 뭐.
너무 쿨하네요.
깻잎 뭐 먹는데요? 헤어져.
안녕하세요. 깻잎 논쟁 아세요? 깻잎 논쟁 아시는 분?
저 알아요.
뭐야?
어때요?
미친 거지. 미친 거죠.
안 된다?
네. 아니 지훈이가 내 여자친구 깻잎을 떼준다. 바로.
동혁이는 밥에 올려놓고 그냥 맛있게 먹는
아, 저는 안 됩니다.
오케이.
내 여자친구가?
여자친구가 은렬이 친구의 깻잎을 떼주는 거 가능?
노가능.
노가능?
근데 이거 사람들 노가능 많이 하던데?
맞아요.
내 와이프가 친구를 깻잎 뗀다고요?
깻잎.
깻잎 무슨 깻잎?
아니요.
준다고? 미친 거 아니야?
이게 뭔데요? 네.
가능? 밥에 올려주는 것도 가능 그러면?
네. 이 정도야 뭐.
그 정도야 뭐. 자, 요거 아십니까?
불가능. 전 네. 아니지. 내 연인이 내 친구 깻잎 아, 불가능.
안 돼요?
안 돼, 안 돼.
아, 내 여자친구가 친구를 해주는 거예요?
그러니까 내 여자친구가
내 친구가 여자친구 깻잎을 떼주는 게 아니고?
그러니까 친구.
동혁이는 밥에 올려놓고 밥 여자친구가 환영이 깻잎을 떼주는 거예요.
미친 거지.
그치.
미친 거지.
아, 난 안 돼.
안 되지.
지훈이 여자친구가 진혁이 깻잎을 떼주는 거 가능해요?
여자친구?
몰라. 아, 저기다 거기다. 옛날 버스 내리는데 이제.
그런 거 신경 안 쓰는 사람이야 원래.
불가.
불가?
불가. 이거는 큰일 나요.
가능, 가능.
가능이에요?
가능. 저 와이프랑 이거 하고 얘기했었는데.
아, 진짜요?
와이프도 가능, 나도 가능.
두 분 다요?
아무런 신경 안 쓸 것 같다고 하는.
밥에 올려주면요? 깻잎 떼서 밥에 올려주면.
아, 밥에 올려주는 왜 떼주기만 하는 거잖아. 밥에 올려주는 건 생각돼요.
딱 떼주는 것만?
아, 떼주는 거는 가능. 밥에 올려주는 거는 생각해보고.
새우 까주기도 가능해요?
가능. 와이프는 잘 까줘서 다 잘 나눠주는데.
아, 진짜요? 이미 까주시는 거. 감사합니다.